북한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삼일부터 시월 십사일 저녁까지 약 이십 시간에 걸쳐서 전례 없는 연쇄 도발을 감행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체결된 남북 간 군사 합의를 전면 위반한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수많은 언론 보도가 이미 있었으므로 본인은 군사적 관점에서만 의견을 밝힙니다. 정치적인 의견이 아니니까 정치적인 시시비비는, 어, 그 다음에 논쟁은, 어, 지양하겠습니다. 우선 합참의 발표를 기준으로 북한의 도발 상황을 정리를 하면 현재 보시고 계시는 화면의 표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삼일 이십 시부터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사일 십구 시 사십 분까지 어, 북한의 연속적인 도발이 있었습니다. 이 합참의 발표를 보다 상세히 위성 지도에 표시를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그 서해의 상황은 십삼 일 밤 북한 전투기들이 백령도 선착장을 기준으로 이십팔 킬로미터까지 접근을 했습니다. 어, 과일 공군기지와 태탄 공군기지, 누천 또는 인산이라고 불리우는 공군기지에 있는 미그 십구와 미그 이십일이 기동을 한 듯합니다. 과일과 태탄 비행장은 국내에 그 비교적 많이 알려져 있으나 누천 또는 인산이라고 불리우는 그 공군기지는 생소한 분이 많으실 겁니다. 어, 본인 블로그에 분석 자료가 있으므로 방문을 하시어서 북한 공군 누천 비행장으로 분석이라는 검색어로 검색을 하시면, 음, 자세한 내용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십사 일 새벽 백삼십여 발을 포격했다는 황해도 마장동은 현재 지명이 아닙니다. 북한 현재 행정구역은 황해도 용연군 용연읍입니다. 십사 일 밤 이백여 발을 포격을 했다는 해주 장산곶 사이의 해안선의 길이는 약 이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합참은 구체적인 지명을 발표를 하지 않았으나 북한군의 해안 포대가 위성사진으로 식별이 되는 용연군 장산곶, 기린도, 창린도, 순위도, 강령군 개마리곶 등으로 추정이 됩니다. 적의 의도는 서북 오도에 대한 위협으로도 볼 수 있지만 다른 관점에서는 아군 상륙작전에 대한 북한군 지휘부의 공포심을 엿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동해의 상황입니다. 십삼 일 밤 북한 전투기들은 육군 제십이 사단 을지전망대를 기준으로 사십 킬로미터까지 접근한 것입니다.
원산 공군기지와 현리 공군기지에 있는 미그 십구와 미그 이십일이 기동을 한 듯합니다. 십사일 새벽 방사포 사십여 발을 발사했다는 구읍리는 고성군에 있는 지명이며 휴전선에서 불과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십사일 밤 팔십여 발의 포격을 했다는 장전은 고성군 장전읍으로 휴전선에서 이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북한군 탄도미사일이 배치되어 있는 깃대봉 인근입니다. 적의 의도는 유사시 조공 방향인, 어, 동해안 칠 번 국도에 대한 위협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전체 상황입니다. 도발 원점과 동원한 무력 수단은 평양에서 에스엘비엠을 발사를 하고 한반도의 서쪽, 북한의 서쪽 끝인 용영군 일대에서 전투기와 야포, 북한의 동쪽 끝인 고성군에서 전투기와 방사포와 야포가 동원이 되었습니다. 북한군 전연군단은 동쪽에서부터 서쪽으로 가면서 일, 오, 이, 사 군단 순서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도발한 부대가 그 결국은 지역적으로 보면 일 군단과 사 군단이 됩니다. 문제는 북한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북한군 총참모부는 북한군 제오 군단이 포사격을 실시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조금 아까 보신 지도와 같이 오 군단은 중부 내륙에 주단을, 주둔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오 군단 이하의 포병 부대가 동해로 이동을 해서 포사격을 실시했을 가능성을 시사를 합니다. 북한이 남침을 할 경우에 사 군단은 파주 고양 축선에서 주 공격을, 이 군단은 동두천 의정부 축선에서 조공을, 일 군단은 양양 속초 강릉 축선에서 주공을, 오 군단이 화천 춘천 축선의 조공을 담당할 것이라는 예상을 육이오 한국전쟁을 통해서 충분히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북한군 총참모부가 오 군단을 언급한 것은 상당한 시사점을 갖는 겁니다. 내륙에 있던, 중부 내륙에 있던 오 군단이 동해안에서 포사격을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적의 의도를 면밀하게 추가로 파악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북한의 이러한 도발에 그 대응하는 동향이 몇 가지가 식별이 되었습니다. 우선 주한미군 제이십삼 화학대대가 지하갱도에서 그 씨더블유엠디 작전 훈련을 하는 것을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사일 공식 계정을 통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어, 공개된 사진에는 그 지하 터널에서 어, 작전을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한반도 유사시에 증원 병력과 물자를 수송을 하는 미 국방부 직할, 미 수송사령부와 국군 수송사령부가 한반도 긴급사태 작전을 위해 항공수송 자산의 교환 사용을 승인을 하는 항공, 어, 상호 항공수송 지원협정, 그러니까 Mutual Airlift Support Agreement와 이 agreement의 실행을 합의를 하는 그 Implementation Arrangement에 서명을 한 것이 시월 십사일 전격 공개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일본 방위성 장관의 정무관인 어, 육군, 어, 육상자위대 작전사령부를 방문해서 어, 전자작전대를 점검을 했습니다. 이 부대는 전자전 공격을 담당하는 부대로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창설이 된 부대입니다. 어, 적의 레이더나 무선을 교란을 하는 부대가 아니라 그 레이더와 통신 시스템을 아주 파괴해버리는 하드 킬을 수행을 하는 부대입니다. 이 움직임은 현재 한반도 상황에 비춰봤을 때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시사점과 해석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그 십삼 일에서 십사 일 북한의 도발은 북한군 총참모부의 발표와 이 일간의 도발 원점이 일치하지 않으므로 적은 진짜 의도를 숨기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성동격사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적이 노리는 곳은 지리적으로 전혀 다른 곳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그동안, 어, 북한의 도발에, 어, 전략군, 공군, 육군이 모두 동원이 되었는데 북한 해군이 빠져 있습니다. 김정은이 시월 십이일 연포 온실농장 준공식에 참석을 해서 김명식 북한 해군 사령관과 모자를 바꿔 쓰는 쇼까지 보였는데 북한 해군의 도발이 아직 없다라는 것은 상당히 의외인 점입니다. 따라서 북한이 수행을 할 다음 도발은 북한 해군과 아, 그동안에 그 이제 우리가 조금 아까 전술해 드렸듯이 지리적인 의외성이 복합이 된 형태로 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이 문제로 지금 국론이 분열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남북한의 군사적 문제를 정치적인 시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착시 현상과 왜곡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번에 북한의 무력 도발을 확실하게 제압하지 않으면 한반도에 항구적인 평화를 정착시킬 기회는 더 이상 없을 것이라는 것이 본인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북한의 핵 무장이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의 북한 핵 문제 전문가로 알려진 어, 제임스 마틴 비확산 센터의 제프리 루이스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삼 일 뉴욕타임즈의 기고문을 통해서 북한을 핵무기 보유국으로 인정해야 한다고까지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핵무기를 보유한 북한에게 대한민국이 종속될 것이냐, 아니면 북한을 비핵화할 것이냐라는 것이 어, 문제의 어, 핵심이고 본질입니다. 그런데 정치권은 또한 정치 성향이 있는 국민들은 이러한 본질에서 벗어난 어, 지역적인 문제로 한반도 상황의 핵심을 흐리고 있는 것이 현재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군사 문제는 군사적 관점에서 봐야 되는 것이고 정치 문제는 정치적인 관점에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군사 문제를 정치적으로 보는 것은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번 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